뽀종이 울면서 또 영상을 올렸더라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또 내면 내시경 해독해드리려고 방송 또 틀게 됐습니다. 뽀종 이야기는 지금 자기가 굉장히 힘든 삶을 살고 있대요. GPT랑 그 일화 이후에 이미지가 안 좋아졌고 그로 인해서 빚도 많이 지게 됐다 이거야. 그리고 자기는 천개 트레이너로 지금 이미지가 됐고 근육을 녹이는 횡문근융증의 전문가, 요렇게 이제 자리 잡혀버렸다 이미지가. 이것도 이제 기분을 굉장히 상하게 하는 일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뽀종말로는 GPT가 병에 걸려서 자기가 입원을 하고 병원복을 입은 다음에 본인한테 미리 통보하지 않은 상태에서 10초짜리 딱 쇼츠 영상을 올렸다는 거야. 쇼미더바디 그 대회 직전인가 끝나고 나서 병원복을 입고 죽어가는 표정으로 나 지금 이런 상태다 하면서 10초짜리 쇼츠를 딱 올리니까 하루 만에 뽀종 그 유튜브에 많은 사람들이 악플로만 수천 개가 달렸대요. 근데 GPT는 약간 이런 거지. 그러니까 모른 척 하는 거죠. 순진한 척. 그러니까 뽀종한테 누가 댓글을 달았어? 아, 이런다고 뽀종한테 누가 가서 뭐라 하겠어? 난 몰랐는데 형님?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전 모르는 일입니다. 아, 그런 줄은 저는 알고 있지도 못했고 유튜브 댓글도 잘 안 봐서 소식 전해듣지도 못했고 그럴리라고 생각도 못했었네요. 약간 요런 스탠스를 취했나 봐요. 근데 이 GPT라는 애는 내가 봤을 때 순진한 척 모른 척을 하면서 자기가 지금 성적을 못 내고 몸을 못 만든 거에 대한 어떤 화제 전환, 제물로 삼을 만한 어떤 합리화를 하기 위한 명분을 만든 게 뽀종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나는 불쌍한 척, 동정여론, 피해자인 척, 몸을 못 만들고 병원에 들어가고 질병에 걸린 거에 대한 이유와 합리화. 근데 그게 뽀종의 이야기는 GPT가 100kg까지 몸을 불리는 컨텐츠를 하다가 갑자기 두세 달 만에 벼락치기로 보디빌딩 몸을 만들어서 대회를 나가려고 하니까 자기 때문에 1000개 때문에 병에 걸린 게 아니고 내가 1000개 트레이닝을 티칭하고 음식의 식단이 엉망이어서 얘가 병에 걸리고 질병에 걸린 게 아닌데, 어떻게 보면은 뽀종이 무조건 뭐 횡문근융증에다가 병원에 입원하게 만드는 1000개 그리고 무식한 식단을 제공하는 트레이너로 이미지 컨셉이 되면서 지금 이제 헬스장 운영이나 레슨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엉망으로 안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뽀종은 남 탓을 하는 거죠. 자기가 GPT를 나쁜 상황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GPT를 병 걸리게 만든 게 아니었는데 GPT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 직설적으로 말은 안 할 뿐이지만 영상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들어보면 그런 맥락이라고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GPT가 벼락치기로 혼자 자기의 의사와는 다르게 갖다 잡아 조지다 보니까 병에 걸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고, 또 이제 이 재밌는 거는 GPT가 시합 당일에 탐바르러, 한마디로 GPT의 선수 대기실에 도와주러 갔는데 뽀종이 자기는 몰랐었는데 코치가 무려 4명이었대요. 그러니까 자기 포함 4명에서 5명이 코치를 하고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뭐 GPT 입장에서는 뭐 장미 코치, 뭐 문신 코치, 퐁퐁 코치, 자이언트 코치, 안경 코치, 그 다음에 천개 코치, 뭐 식당 코치, 링겔 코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코치들한테는 숨기고 난 너한테만 배우고 있다, 너 하나만 믿고 있다, 모든 건 너 책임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각 분야의 코치들은 다 구해왔나 봐요. 뭐 그러니까 타투이스트부터 링겔부터 뭐 건강주사다, 안경제비다, 각 분야의 코치들을 다 구해온 거죠. 근데 이제 GPT는 얘가 이제 방송을 오래 했다 보니까 아, 나의 게으름, 나의 안 좋은 성적, 나의 나태함, 나의 질병, 나의 입원, 내가 꼴등한 이유, 내가 한 주먹 등수를 받게 된 이유, 내가 한 주먹 지방, 한 주먹의 사이즈를 갖게 된 이유를 명분을 찾기 위해서 뭔가를 만들었는데 자기가 직접적으로 야, 뽀종이 나쁜 놈이야, 나 뽀종 때문에 이렇게 됐어, 뽀종한테 욕해줘, 이렇게 말하면 문제가 될 수가 있잖아요. 자기가 이미지가 안 좋아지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직접 욕은 안 하지만 뽀종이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스탠스와 영상과 흐름으로 자기를 이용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뽀종은. 그래가지고 GPT가 뽀종하고 코치라고 하면서 활동을 했는데 자기한테 말을 안 하고 영상을 올리자마자 채널이 폭파될 것처럼 악플이 수천 개가 하루에 달리기 시작합니다. 하루만 달리고 끝나냐? 그게 아니지. 오늘 달리고 내일 달리고 계속 달리는 거예요. 근데도 어때요? GPT는 모른 척해요. 아, 그래요? 순진한 척, 머리 긁으면서 두피 긁으면서 그런 일이 있어요? 아, 그렇게 될 수가 있나? 아, 왜들 그러지? 왜냐면 악플을 지가 쓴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가 뽀종욕을 직접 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모른 척을 하면서 순진한 척을 하면서 아프리카 넘어가서 먹방이나 게임 방송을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본인 상황은 나도 안타깝고 더 잘 됐으면 좋겠는데 본인이 지금 헬스장을 GPT랑 그 일이 있고 나서 빚을 내가지고 헬스장을 확장해서 존나 크게 차렸대요. 그랬더니 망했어. 망했대. 그래서 직원 2명을 내보내고 다른 애들 다 내보내고 직원 지금 빚더미에 시달려서 한 달에 빚이 수백에서 수천씩 쌓이고 있대요. 그래서 와이프가 밥 먹다 울고 와이프가 지금 쿠팡 알바 알아보고 있대. 근데 그거는요, 본인 이미지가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경기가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내 주위에 사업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지가 좋은 사람들도 다 어려워요. 다 적자예요. 다 폐업 준비하고 있어요. 경기 자체가 어렵고 뭔가 특별하고 스페셜하고 임팩트가 정확하고 뛰어나게 있지 않으면 지금 대부분의 헬스장들은 망해요. 그게뿐만이 아니라 자영업들 사업 다. 근데 누가 GPT랑 그렇게 안 좋은 일 있고 뭐 스리랑카, 캄보디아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도 헬스장 확장하라고 했어, 무리해서? 사업이라는 건 누가 해도 리스크가 있는 거야. 그 리스크를 감당하거나 감안하지 못할 거면 회사 다녀야지. 정확하게 시급을 받고 일을 해야지. 공무원 준비를 하라니까. 그 GPT가 그 사건 터지자마자 회원이 바로 6명이 나가버리고 GPT도 이제 자기랑 안 한다고 하고 GPT가 그 영상을 올리자마자 자기랑 틀어진 걸 알자마자 적자도 바로 1천 이상 찍으면서 지금도 계속 매달 적자를 보고 있다라는 거야. 회원이 6명이 나간 것도 그렇지만 들어오지도 않겠죠, 지금도. 근데 그게 만만하게 봐서 그렇다니까. 야, GPT가 나랑 코치를 했어 봐라. 그 새끼가 나한테 그럴 수 있나? 생각을 해봐요. 내가 뽀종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GPT가 나랑 같이 코치를 하기로 해서 뭐 100kg를 찍고 살을 빼고 병원에 입원을 하고 쇼미더바디를 그 상태에서 나가고 꼴등을 하고 해. 지금 뽀종하고 한 것처럼 그렇게 행동 못 한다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는 아니라고 우기겠지만 남이 봤을 때는 눈탱이일 수도 있고 뒤통수일 수도 있고 배신일 수도 있고 그런 일 있잖아. 그런 정치질을 나한테는 안 그런다니까.
왜냐? 나는 돌려주잖아. 나는 보답하는 사람이잖아. 안 그러면 어때? 뽀종한테 이렇게 했는데도 GPT는 잘 나가. 뽀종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어. 그러면 이제 또 만만하게 보는 거야. 아 그래, 황형구도 봐봐. 황형구 선수도 구독자가 얼마 적을 때는 김건우나 김강민 이런 애들 쳐다도 안 봐요. 왜냐? 자기한테 도움이 될 만한 애들, 자기랑 구독자 맞는 애들, 사이즈랑 영향력이 맞는 애들한테 가서 합방을 하든 그 인지도나 화제성을 빌려서 조회수를 먹으려고 이득을 보려고 하는 건데, 황형구 선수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1, 2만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때? 아예 모르는 사이로 지내잖아. 지나가다 시합장이나 길거리에서 만나면 인사는 하겠지. 근데 같이 방송하고 겸상하고 활동한다? 말도 안 되지. 근데 어때요? 황형구 선수 지금 구독자 30만 되고 막 몇백만씩 조회수 터지니까 어때? 다 달라붙잖아. 그게 인생이야. 그러니까 그게 김건우 김강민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그게 그냥 정상적인 삶이라고. 그러니까 주먹이 같은 한 주먹 같은 새끼도 봐봐요. 그 지방 비계밖에 없는 몸으로도 지금 가짜 내추럴 나가가지고 개망신당하고 개쪽당하고 대회 나갈 때마다 한 번도 빠짐없이 꼴등하죠. 격투기 할 깡따구도 겁도 많은 새끼가 그 샌드백 치는 척하면서 제발 자기 괴롭히지 말아라, 제발 때리지 말아라, 나 가정이 있다. 자기 겁을 호소라도 하잖아. 나 건들지 말아주라, 나 학폭당하기 싫다, 나 겁 많다, 나 아프다, 나 모자란 거 맞다. 어떻게든 어필을 하면서 쇼츠나 조회수라도 먹어보려고 하잖아요. 발악이라도 하잖아. 되는 능력 선안에서. 그거야. 그 새끼가 그러니까 실력이 있어, 인지도가 있어, 전문성이 있어, 대가리가 좋아, 멋이 있기를 해. 뭐가 없잖아. 그러면 뭐해? 그렇다고 또 두들겨 맞으면 힘들잖아, 지가. 그러니까 뭐라도 해보는 거야. 근데 뽀종이는 지금 뭐라고 있는데?